안녕하세요. 박사공인중개사 김도연 인사드립니다. 음, 저는 지금 도화동에 나와 있는데요. 도화초등학교 도화 아이씨 인근이에요. 음, 오 층 중에 사 층이고요. 전용 평수는 열일곱 평, 이천십이 년식이에요. 그리고 화장실도 두 개고요. 음, 일 층엔 전체가 주차장이에요. 방은 세 개고, 네, 연식이 좋아서 이것도 금방 나가겠는데요. 음, 현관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우측에 키높이 신발장이 센서 등과 함께 있고요. 보시면은 바로 중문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어요. 쭉 들어오시면 우측이 거실. 거실은 저쪽에도 테레비 놓고 이쪽에는 사 인용 소파 딱 정도 들어갈 것 같아요. 이렇게 전체적인 구조가 이렇게 되고요. 여기 주문에서 바로 들어오시면 좌측이 아, 보일러실, 보일러실 겸 베란다가 이렇게 있어요. 이천십이 년식이니까 당연히 보일러는 십이 년도 거겠죠? 음, 그다음에 여기는 주방, 살짝 기역자 꺾어져 있어요. 이쪽은 냉장고 자리까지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. 주방이 입주 청소는 안 돼 있는 것 같아요. 아, 사시다가 나가신 것 같아요. 음, 좌측으로 돌면은 밖에 화장실 있어요. 화장실 또한 깨끗하긴 한데, 네, 입주 청소만 하시면 네, 괜찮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여기가 작은 방인데요. 아, 중간 방이죠. 아홉 자 정도 나오는 커요. 음, 일반 중고생들이나 아가씨나 이제 청년들이 쓰시기에도 엄청 커요. 아홉 자 이상 나오니까. 안방은 열 자에서 열 자 반 거기에요. 이렇게 돼 있고, 음, 이렇게 막힘이 없어요. 이렇게 다 트였죠? 그리고 안방 화장실. 안방 화장실도 창문까지 다 이렇게 있고, 입주 청소만 하시면 사용하실 때 불편함 없을 것 같아요. 음, 저기 거실, 거실이 또 창문을 열어보면 우리 안방에서 보는 거와 같이 어, 거실도 막힘이 없어요. 이게 작은 방인데요. 작은 방은 한 여덟 자 정도 크기예요. 깔끔하게 문짝들도 깔끔하고, 전용은 열일곱 평이고요. 이천십이 년식. 네, 화장실 두 개, 방 세 개, 주방 거실 분리형이고요. 음, 일 층에는 주차장이 당연히 있고요. 오 층 중에 사 층입니다. 음, 감사합니다. 오늘도 수고하세요.